이번 14차 강의에서는 국민 앱이라고 할 수 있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대부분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는 카카오톡을 설치하는 방법과 카카오 이모티콘 구입, 카카오 선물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을 실행시키십니다. 카카오톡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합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하면 제일 위에 텍스트를 입력하는 부분이 있죠. 거기에다 카카오톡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카카오톡을 입력하면 입력한 후에 검색을 하면 카카오톡 설치하라는 화면이 나오죠. 설치가 나오면 설치를 클릭합니다. 자, 설치를 클릭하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에 카카오톡이 설치되고 있죠. 설치가 다 끝나면 열기가 나오게 됩니다. 열기를 클릭합니다. 자, 열기가 나와서 열기를 클릭하면은 다음과 같이 카카오톡 이용 안내에 대한 권한 허용 후 카카오톡을 시작합니다. 아래 허용하기를 눌러 권한을 허용해 주세요 하고 나오죠. 허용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전화를 걸고 관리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나오죠. 이때 허용을 클릭합니다. 다음에 나오는 것도 허용을 클릭합니다. 자, 다음에 나오는 것도 허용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톡을 시작합니다 하고 나오죠. 여기에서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 아니면 비밀번호 치고 로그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처음에 카카오톡을 설치하는 걸 공부하고 계시는 거니까 새로운 카카오 계정 만들기를 클릭해야 됩니다. 카카오 계정 만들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동의하고 계속 진행합니다, 이런 게 나오죠. 여러분이 보시면 거기에 나오는 필수 사항은 꼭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선택사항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의 결정에 따라서 이루어지는데, 다음을 진행하기 위해서 필수는 꼭 선택해야 됩니다. 자, 동의하고 계속 진행합니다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나오죠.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여러분이 갖고 계신 것이 스마트폰이 기본으로 나오는 것은 대한민국으로 나오지만은 만약에 외국에 있다 하면은 대한민국은 82번이지만 미국은 1번으로 돼 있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의 그 장소에서 인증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이 갖고 계신 스마트폰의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위에 나오는 대한민국 82번은 여러분들이 지역을 확인하는 나라, 국가를 확인하는 그 번호입니다. 자, 여기에서 저는 가지고 있는 전화번호 텍스트를 지금 미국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확인을 하면 인증번호가 날라오겠죠. 이 번호로 인증번호를 보냅니다 하고 이렇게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럴 때 확인을 선택하면 인증번호가 날라오겠죠. 인증번호가 날라오게 되면은 이 번호로 인증번호가 날라오면 받은 인증번호를 메시지로 받은 인증번호를 여기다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확인을 클릭하니까 다음에 비밀번호를 달라고 나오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두 군데 확인, 비밀번호 쓰고 밑에다 재차 확인 비밀번호를 쓰는데요. 여기다 입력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자, 여기에 필수사항과 선택사항이 나오죠. 필수는 이름 항목이 필수가 되고 생년월일이나 성별은 선택사항이니까 여러분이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그 밑에 나오는 주소록 친구 자동 추가를 선택하면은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에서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있는 주소록에 있는 전화번호가 친구로 등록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등록이 됐으니까 프로필 사진을 등록해 주세요 하고 나오지요. 여러분 카톡의 프로필 사진을 입력하고 싶으면, 새로 바꾸고 싶으면 앨범에서 사진 선택을 클릭하면 되지만 지금 있는 상태에서 사진이 들어가지 않고 기본적으로 있으려면은 기본 이미지로 설정, 이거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위에 있는 프로필 사진이 사람 얼굴 모양 걸로 나와 있는 것으로 끝납니다. 자, 주소록 친구 자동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해 보시면 지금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뭐냐 하면은 카카오톡에 이메일을 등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이메일이 있다면 이메일을 등록해 주는 게 좋죠. 자, 가지고 계신 이메일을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이 주소를 등록하고 인증 메일을 보냅니다. 이메일 주소를 수정하려면 취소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죠. 자, 이메일 인증에 해당되는 것이니까 지금 이메일 번호를 입력하고 나온 안내 메시지의 확인을 클릭하면 이메일로 가시면 이렇게 인증번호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받은 인증번호를, 이메일에 있는 인증번호를 보시고 이거를 입력이 끝나면 이제 정상적으로 여러분이 카카오톡에 등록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카카오톡이 설치되고 친구가 다 등록돼 있을 때 보여지는 화면입니다. 이렇게 해서 카카오톡을 설치한 것이 완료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구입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스마트폰에 카카오톡을 클릭합니다. 카카오톡을 클릭하면 다음에 나오는 것이 기본적으로 채팅창이 나오는데, 채팅창이 나오든 친구창이 나오든 관계없습니다. 지금 있는 상황에서 오른쪽 끝에 보면, 하단에 보면은 가로로 세 점이 나오죠. 이것은 더보기라는 부분입니다. 더보기를 클릭하면 지금 현재 많은 아이콘들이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 안에 이모티콘이라는 것이 보일 겁니다. 이모티콘을 클릭합니다. 이모티콘을 클릭하면 카카오 이모티콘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제일 먼저 보여지는 것이 홈에 해당되는 부분의 이모티콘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신규, 가장 최근에 이모티콘을 등록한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 보이는 것은 가장 잘 팔렸던 인기 있는 이모티콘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스타일에 대한 부분의 이모티콘이 있지요. 우리는 지금 인기 이모티콘 중에서 하나를 구입해 보려고 합니다. 인기 항목을 누르면 여러분이 보이시는 그 부분에서 귀여운 또롱이 3이 보이실 것입니다. 귀여운 또롱이 3을 한번 구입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이 지금 옆으로 밀어서 다른 아이템을 구경해 보세요 하고 나오죠. 우리는 귀여운 또롱이 3을 구입할 거니까, 자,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지금 있는 상태에서 구매하기 위해서 화면을 한번 귀여운 또롱이 3을 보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것 외에 밑으로 더 내리면 더 나오겠죠. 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지금 있는 이 귀여운 또롱이 3을 쭉 보셨으면 이제 구매를 해야 되니까 구매하기를 클릭합니다. 구매하기를 클릭하면 200초코입니다. 가격이 하나로 2,500원 돈입니다. 자, 밑에 보면은 구매 버튼이 있죠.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중간에 있는, 저는 이미 한번 구입했기 때문에 마스터 카드가 등록되어 있어서 구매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처음 구매하시게 되면 무엇으로 결제를 할 것인가 하고 나옵니다. 그때 구매 절차 카드를 가지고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한 번만 등록하면 그 카드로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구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비밀번호 입력란이 나오죠. 등록되어 있는 이메일 주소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 가지고 인증을 받기 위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인증받으려고 지금 해보니까 비밀번호가 잘못됐다고 나옵니다. 자, 기기에 새로운 생체 인식이 추가되었으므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나오는 것은 여러분이 전에 사용했다가 만약에 인증이 잘못되어 있으면 비밀번호로 한번 다시 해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하니까 결제가 완료됐다고 나오죠. 이번 구매로 8프레이 포인트를 적립 받으세요 하고 나오는 것은 계속해서 구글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지불하고 산 부분에 대해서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 부분이 나올 때 무료 참여를 클릭하면 결제가 완료됐다 하면서 8프레이를 적립해 준다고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면 완전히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귀여운 또롱이 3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여러분들이 채팅에서 이모티콘을 눌러보시면 바로 결제가 끝나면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탑재가 됩니다. 자, 확인을 눌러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이모티콘이 구입이 됐고요. 이번에는 다른 사람한테 선물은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이거입니다. 앞에서 하신 것 같이 똑같이 구매하기보다는 선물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선물을 클릭하면 어떤 사람한테 어떤 친구한테 선물을 줄 것이냐. 저는 제일 위에 첫 번째 보이는 분한테 선물로 주기 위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선택을 하고 선물하기를 클릭하면 이런 기본 이미지가 나오는데 거기에 뭐라고 그러냐면 이모티콘 선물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하고 나오죠. 보낸 사람이 나오면서 이런 메시지가 날라갔지요. 자, 여기에서 선물하기를 클릭하면 마찬가지로 자, 아까 2,500원이었죠. 자, 2,500원이 결제가 되겠죠. 원클릭 구매라는 부분을 클릭하면 자, 그분한테 이모티콘이 아까 보이는 이모티콘이 선물로 갔습니다. 그러면 받으신 분은 바로 그것을 선택하면 선물 받으신 분의 스마트폰에 이 이모티콘이 설치되는 것입니다. 자, 초코 결제 안내에 해당되는 게 나오지요. 서면 확인을 선택하면 여러분이 갖고 계신 스마트폰에 이모티콘이 선택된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에 나오는 화면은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에 설치된 이모티콘이 쭉 나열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에 이모티콘 편집이 나오는데 순서를 바꾸려면은 위에 아래로 가시면 되겠죠. 위에 보시면 이모티콘 순서를 변경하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 단 만료된 이모티콘은 바로 삭제됩니다 하고 나오죠. 자, 지금 있는 상태에서 이모티콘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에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귀여운 또롱이가 쭉 보이죠. 자, 보시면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구입한 귀여운 또롱이 3 이모티콘이 보이시는데 바로 여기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귀여운 또롱이를 눌렀을 때 여러분이 해당되는 이모티콘을 하나 선택하면 위에 등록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등록된 상태에서 보내기를 누르면 이런 이모티콘이 상대방에게 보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모티콘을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이번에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을 실행시키십니다. 카카오톡을 실행시키면 오른쪽 구석 하단에 가로로 세 점이 있죠. 그것이 더보기인데 더보기가 선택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선물하기가 보이실 것입니다. 선물하기가 보이면 선물하기를 클릭합니다. 선물하기를 클릭하면 여러 가지 선물에 해당되는 부분이 나오죠. 홈으로부터 시작해서 추천, 베스트, 브랜드, 선물함 이렇게 나오죠. 자, 선물하기에 있는 이 사항에서 선물하기에 홈을 눌러보시면 2만원대 선물이 나오고요. 3만원대 선물이 나오고 4만원대 선물이 나오고 5만원 이상 선물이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2만원대 선물을 연습해 보기 위해서 2만원대를 선택했습니다. 2만원대를 선택하다 보니까 티라미수 케이크에 해당되는 부분이 보이는데요. 자, 케이크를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케이크를 선택하니까 촉촉함이 가득 수제 티라미수 케이크인데요. 케이크인데 22,900원짜리네요. 자, 그 밑에 잘 보시면 카톡 친구 아니어도 선물할 수 있어요 하고 나오죠. 자, 거기 보시면 친구에게 코드를 알려주세요. 선물 코드를 만들어서 친구에게 알려주시면 카톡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더라도 선물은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있는 상태에서 선물을 보낼 것이니까 선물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어떤 친구에게 선물을 할 것이냐 선택해야 되겠죠. 자, 친구 중에서 받을 사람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그분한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선물에 자세한 것이 나오는데요. 이 개수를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선택할 수도 있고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 거기 보면 숫자 1이 밑에 나오죠. 플러스가 있다는 것은 더 수량을 늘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이러한 화면에서 선물하기를 클릭합니다. 선물하기를 클릭하면 선물에 클릭하고 난 다음에 그 외에 또 다른 부분이 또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선물하기에도 다른 항목들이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 그 외에 다른 선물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초콜릿이 보이는데 초콜릿을 하나 또 선물하기 위해서 자, 클릭해 보겠습니다. 초콜릿을 클릭하니까 가격이 나오고 나에게 선물하기와 선물하기가 나오죠. 내가 내 앞으로 보낼 때는 나에게 선물하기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보낼 때는 선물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하트 초콜릿은 나에게 선물하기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나에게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하겠는데요. 선물하기를 누르면 선물 코드 만들기가 나옵니다. 선물 코드 만들기로 눌러서 선물하기를 하면 지금 이 항목이 나오죠. 배송비가 있으면 배송비도 거기에 나타날 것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에게 선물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에게 선물하기 하면 누구한테 갑니까? 자기한테 가겠죠. 자기의 자기가 선택이 되고 확인을 누르면 자, 이 항목이 나올 때 선물하기를 클릭하면 자, 이 선물에 대해서 메시지 카드 쓰기가 나오죠. 거기에 글씨를 쓰면 그 카드에 카드까지 만들어서 보낼 수 있습니다.
자, 메시지 카드 쓰기를 선택해서 글씨를 쓰고 어떤 걸로 결제하겠습니까 하는 나오죠. 결제 수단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결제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등록되어 있는 카드가 있으면 바로 나오겠지만 처음이면 카드 결제 진행을 해가지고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카카오 페이머니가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카카오 페이머니를 선택해서 자, 구입했습니다. 선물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자기 앞으로 선물이 오면 카카오톡에 채팅창에 선물이 도달했습니다. 메시지가 나오니까 그걸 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체 서비스는 여기에 나오지요. 앞으로 선물하기, 이모티콘 외에 주문하기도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주문하기는 다음 공부 시간에 배워보겠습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카카오톡에서 카카오톡을 설치하는 방법과 이모티콘을 구입하는 방법과 카카오톡에서 선물하는 방법까지 배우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